초보자분들께서 저렇게 달리시면은 정말 조만간 뭔가 문제가 날 것 같은데 발 끌지 마십시오, 여러분들. 잘못되신 분들은 착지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. 신발 안쪽에서 발이 놀기도 하고요, 발가락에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요, 지면 접촉 시간이 늘어나서 다리에 부상이 초래될 수도 있는 굉장히 심각하게 안 좋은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한번 내 발소리를 집중해서 들어보면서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, 보폭을 너무 넓게 가져가지 말아 주십시오. 아니 5분대 6분대로 뛰는데 막 풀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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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쩍, overstride라고 합니다. 이것은 절대로 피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진짜 다리에 치명적으로 <laughs> 부하가 걸리게 됩니다. 부상 초래의 1순위예요. 그거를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가 cadence죠. 이렇게 끊어서 달린다는 느낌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상체를 너무 기울이거나 너무 뒤로 젖혀지거나 하지 마셔야 됩니다. 마라톤을 타깃으로 하는 러너들에게는 이 상체 더더욱 중요합니다. 잘못된 각도로 착지가 일어나고 견인하는 과정 중에서 더 힘을 많이 쓰게 되겠죠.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게중심 또한 제대로 맞지 않아서 이렇게 꼿꼿하게 세우는 느낌으로 명치를 살짝 앞으로 미는 느낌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러닝을 시작하셨으면은 계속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